자, 안녕하세요. 아슈팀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시는 대구 남구 대명동의 이편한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에 나와 있습니다. 구월 십삼일 모집공고 발표 예정이고 구월 이십칠일에는 모델하우스가 오픈된다고 하니 상당히 궁금하네요. 벌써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이편한세상 명덕 퍼스트마크 바로 앞에 명덕역입니다. 명덕역은 대구 도시철도 그 일 호선과 삼 호선이 만나는 더블 역세권으로 교통 접근성으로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잘 알고 계시죠. 여기에 명덕로, 뭐 신천대로, 중앙대로 같은 주요 광역 교통망도 가까워서 이동 시에는 편리하고 중구와 남구 경계에 위치해 있어서 두 지역의 인프라를 골고루 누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편한세상 명덕 퍼스트마크는 그 신축 일 군 브랜드 대단지이며 위치적인 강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목받고 계시거든요. 투자 측면에서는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남구는 그 아파트 공급량이 많이 이제 부족했고 대부분 주택가로 많이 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파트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부동산 가치 상승이 좀 더딘 편이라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적었죠. 그렇다 보니까 분양가에 얼마에 측정이 되는지에 따라서 수요가 크게 변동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편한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 분양가가 뭐 육억이라는 말도 있고 칠억이라는 말도 있는데, 그래서 도대체 얼마로 그 가격이 측정이 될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우, 자, 비가, <laughs> 비가 많이 와서 이제 카페 앞에서 이제 잠깐 말씀드리면, 그 이편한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는 총 천칠백오십팔 세대의 대단지로 어, 삼구, 사일, 오구, 팔사, 에이비씨, 그 다음에 백십 총 일곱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백십 제곱 타입 같은 경우에는 조합에서 모두 계약을 하였고, 일반 공급은 오십구랑 팔십사 타입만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직 정확한 분양가는 발표되지 않았지만 어, 칠억이라는 그 소문이 많았었는데, 그 팔십사 타입의 경우 후분양 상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입지라든지 이런 걸 감안하면 육억대 중후반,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중도금 무이자에 뭐 요즘은 대부분 발코니 확장비라든지 시스템 에어컨 비용 이렇게 다 포함돼서 다 나오지 않습니까? 한 육억대 중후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이 되는데 정확한 금액은 아니니까 모집 공고 발표 후에 댓글로 한 번 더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남구에 입주 예정인 단지로 잘 알고 계시는 대명자이 그랜드시티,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두 단지와 이편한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 총 세 곳이 있는데요. 먼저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면 우리가 첫 번째로 대명자이 같은 경우에 사억대 초반이고, 힐스 대명 이 차의 경우 오억대 후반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그 위치적으로 보면 대명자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세권이라고 이제 홍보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대구가 날씨 많이 덥지 않습니까? 그래서 봄과 가을에 봤을 때 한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기 때문에 어 여름에는 역세권은 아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좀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브랜드 대단지들이 이렇게 많이 차곡차곡 들어오면서 동네 분위기가 많이 바뀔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힐스 대명의 경우에는 일 차와 이 차가 나누어져 있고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주상복합으로 높게 올라가는 단지라 선호도가 분명히 갈릴 듯 합니다. 자, 이쪽으로 메인 도보 출입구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초역세권 단지들이 대부분 주상복합인 그 전과는 다르게 이 주거지역에 이제 들어서는 단지다 보니까 전세대 아파트로 공급이 됩니다. 토지에 건물을 얼마나 넓게 지을 수 있는지 비율을 나타내는 것을 건폐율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건폐율이 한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건폐율이 낮게 되면 이 아파트랑 아파트 그 사이의 동간 거리가 넓고, 그 이편한 세상의 적용 특화 브랜드인 드포엠을 적용한 넓은 정원이 형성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 단지 주변을 함께 돌아보시죠. 단지 주변 함께 돌아보실 텐데, 자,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는 그 일 호선과 삼 호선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으로 교통 편의성이 매우 좋습니다. 명덕역 출입구가 추가로 개설될 그 예정이라 하니까 더 편리할 것 같은데, 아, 저쪽이 같은데, 어, 저쪽으로 가보시죠.
가시죠, 가시죠.
음.
건너가시죠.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지하철역이 이제 이렇게 또 연결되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 지하철이 가는 라인이 요쪽, 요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여기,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는 거, 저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리처럼 해서 이렇게 이어지지 않습니까? 계단으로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이어질 것 같은, 여기에 그 명덕역 출입구가 추가로 개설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용하기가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 하지만 삼 호선이 단지 북측으로 이제 지나가게 되면서 거실창이 나오는 메인형은 아니지만 이쪽에 배치되는 이제 그, 어, 호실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삼 호선을 지나가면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블라인드 설치를 좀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 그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초등학교 쪽으로 이동하시면서 그 학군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예, 이제 긴 북쪽을 이제 지나서 이제 동쪽으로, 어, 이제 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오른쪽에는 이제 명덕역 이제 퍼스트마크가 있고, 여기 왼쪽에는 명덕역 동원비스타가 지금 여기 보니까 어, 세대수가 아파트 이백십팔 세대, 어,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까지. 요거는 좀 세대수가 좀 적네요. 어, 지주택으로 해서 지금 여기 동비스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아주, 아주 소문은 좀 안 좋아요. 이게 요즘 최근에 짓는 지주택 같은 경우에 이제 건설비라든지 이런 이제 문제들이 좀 많기 때문에, 아, 이것도 개인적으로 이 같이 활성화 되려고 하면 같이 좀 잘 됐으면 하면 좀 바람입니다. 예. 어, 요서 잠깐 요 앞에 보니까, 아, 여기가 이제 동간거리가 넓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동간거리가 여기서만 딱 봐도, 어, 생각보다 조금 넓어 보이는 편입니다. 이제 동과 동과 이제 거리 있지 않습니까? 어, 대부분 이제 윤곽이 이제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이 남구 쪽에 이 초역세권에 산다는 게, 아, 저도 이사를 오고 싶을 정도로, 아, 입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 간혹 가다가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남구 쪽에 이게 또 많지 않습니까? 우리 막 맛집도 이제 맛집 골목들도 되게 많고, 앞산 뭐 전망대부터 시작해 가지고 우리가 또 벚꽃 보러 가고 애들, 애들 데리고 또 고산골 이제 공룡공원도 있고, 이 입지를 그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저기 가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신천대로 타기도 가깝고 시내도 가깝죠. 뭐 앞산에 뭐 이런 것들도 도보는 아니더라도 차량 이동으로만 하더라도 뭐 한 십오 분 내로 해가지고 웬만한 인프라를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아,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탐나는 자리긴 합니다. 이 분양가만 진짜 합리적으로만 나오면은, 아, 이거 진짜 한번 넣어봐야 되나? 진짜 이 생각이 정말 많이 드네요. 그리고 요 최근에 요 또 앞산 그 해넘이 전망대라고 요 또 가봤거든요. 남구 쪽에 이런 이제 공공 편의시설들이 좀 많이 이제 생겨서 가지고 체험하는 이런 것도 또 많이 생긴다 하더라고요. 어, 여기도 이제 국제 뭐 스포츠 클라이밍 장부터 해서 볼거리, 이제 즐길거리가 참 풍부해지는 남구로 많이 바꾸고 있, 바뀌고 있는, 어, 그런 것 같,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요쪽이 이제, 어, 공개공지를 해가지고, 어, 여기 대기소 돼 있는데 요쪽, 요쪽인 것 같은데, 여기가 뭐 이제 공원도 조성되고, 그리고 뭐, 딴 거, 뭐, 뭐였죠?
종교시설.
아, 종교시설. 어, 맞아. 종교시설 안에 들어간다고?
들어가던데요?
아, 그래요? 어, 교회? 불교? <laughs> 같이 들어가나? <laughs> 종교시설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무튼. 예, 종교시설하고, 그 요쪽으로, 어, 이렇게 또, 고, 이제 또 입주민들 편의시설까지 같이 이제 대단지답게 커뮤니티 시설이, 어, 얼마나 이렇게 잘 형성이 될지, 아, 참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그 초등학교 이제 쪽으로 이제 이동하면서 학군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영선초가 이제 배정이 되는데, 여기가 이제 후문이지 않습니까? 후문에서 이제 걸어서 한 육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같이 한번 걸어가 보시죠. 예.
어, 뒷길로 요 골목이네요. 이제 또 애들 또 이제 어, 등교하고 하교할 때는 이제 그래도 큰 도로가 많이 부담이 되지 않습니까? 어, 이쪽 이제 골목으로 해서 이제 작은 도로로 해서 이제 가는 길입니다. 이쪽이. 주변에는 이렇게 이제 빌라촌들이 있고 차량 통행이 많지는 않아서 애들 보내기에는 걸어서 도보로 뭐 이렇게 보내기에도 같이 보내시기에는 어, 나쁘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이제 여기 분위기 자체가 워낙 이제 조용한 동네라서 그 애기 키우시는 분들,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 이제 키우시는 분들은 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들 좀 크면 이제 중학교는 이제 특목고와 자사고, 진학률이 높은 뭐 대구중, 경상중이 가깝고, 고등학교는 또 가까운 대구고, 경북예고, 대구교대, 계대 대명 캠퍼스 등 다양한 학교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어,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예고가 있는 특성상 명덕역 주변에는 예전부터 주로 예체능 계열의 이제 실기 대비 입시 학원들이 많아서 이것도 좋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것도 보니까 아, 요런 것도 있긴 있네요. 그죠? 여기 도로가 좀 위험하지 않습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여기 어, 통학할 수 있는 요 길이 있네요. 그죠? 여기가 이제 영선초 들어가시는 어, 어, 오, 한 오 분? 지금 <laughs> 제가 숨이 차서 이게 지금 날씨가 덥고 어, 그래서 지금 가는 건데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 육 분이면 충분히 올 수가 있으시니까, 이게 이 영상으로 보여드렸지만 오시는 길이 이렇게 막 큰 도로가 아니고 차량 통행이 이제 많은 곳이 아니다 보니까 어, 통, 이제 등교 하교 뭐 애들 보낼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요쪽 길로 오시면 이제 정문이 이쪽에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쭉 걸어 오셔야 돼요. 근데 이제 걸어가는 길이 이렇게 이제 어, 아이들이 이제 못 나가게끔 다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따라서 이렇게 쭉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아오셔서 어, 여기네. 요쪽이 이제 어, 대구 영선초등학교 정문으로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진짜 한 오 분, 육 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충분히 부담이 있으실 거리가 아니니까 굳이 차를 안 끌고 오셔도 될 만큼 걸어서 오실 수가 있으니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남쪽입니다. 어, 남쪽에 이렇게 대부분 보시면, 와, 이건 뭐, 개, 어, 개 조심, 아이고. 야. 아무튼 요렇게 주변에 이제 주택가들이 좀 많이, 오래된 주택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엄청난 대단지지 않습니까? 이런 큰 대단지가 들어오면 여기 이제 사는 사람만 하더라도 못, 가히 못해도 삼천 명 가까이 살게 되지 않습니까? 삼천 명 넘게 되겠지만.
그러면 이 주변 자체가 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겠죠. 그죠? 아무래도 앞으로 이 입지는 정말 변하지 않는 입지지 않습니까? 기존에 다 인증이 돼 있는, 다 알고 계시는 그런 입지다 보니까 어, 진짜 요런 데는 잡아놓으시면 진짜 장기적으로, 예, 이게 부동산 가격이 막 하락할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입지가 아닙니다. 이거는 유지가 되면 됐지 올라갈 수 있는 입지지 하락이 되지 않는 입지다. 그거는 정말 확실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일 문제는 그거죠. 이 분양가가 얼마 나오느냐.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하락하지 않는 입지긴 한데, 뭐 막말로 분양가가 너무 뭐 팔억 이상 나오거나 칠억 뭐 이렇게 후반대 나와버리고 이렇게 돼버리면 하락할 수 있겠지만, 진짜 지금 시세 대비했을 때 한 평범한 가격 정도만 나와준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입지다라고 제가 봤을 땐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요 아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역세권이긴 하지만 여기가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거실에는 이제 통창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방마다 들어가는 거는 거의 반창으로 들어가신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상복합도 보면은 이제 방 안인데도 이렇게 창이 되게 넓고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는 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실을 제외한 이제 나머지 방에는 이렇게 이제 반창으로 들어가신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어, 바로, 바로 보시면 여기 보건소가 바로 옆에 있네요. 아, 이건 되게 좋습니다. 보건소에 이제 한 번씩 우리가 또 볼일 보러 또 자주 가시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아, 바로 옆에. 예, 보건소 바로 있고. 그리고 여기서 좀만 나가시면 아시다시피 기존 인프라가 다 이렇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새로 생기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신도시에 생기는 아파트랑 좀 다르게 바로 입주하셔도 이십육 년이잖아. 이십육 년 입주하셔도 바로 뭐 병원이고 뭐 학원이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나가셔도 도보 뭐 오 분 거리, 십 분 거리만 가셔도 웬만한 게 다 있기 때문에 인프라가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라 그게 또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이렇게 제가 동서남북 한번 정문부터 해서 후문까지 쭉 다 돌아봤는데, 와, 규모가 진짜 엄청나네요. 어마어마하고 이, 이 땅이 워낙 크고 동간거리도 넓게 이제 지은 이제 아파트다 보니까 기존 뭐 천세대 아파트 도는데 이렇게 뭐 진짜 한 십 분 안에 도는 게 이게 지금 이십 분 걸렸습니다. 이십 분. 와, 이편한 세상이 또 잘하는 게 단지 내 조경 맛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진짜 어마어마한 규모의 조경을 어떻게 지을지, 아, 진짜 모델하우스 빨리 가고 싶네요. 진짜 빨리 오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명동 이제 곳곳에 보시면 재개발이 이제 한창인 건 이제 다들 지나가시다 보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남구 쪽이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신축 아파트들이 이제 들어설 예정이라서 패턴이 이제 중구 쪽이 마무리되고 이제 남구 쪽에 이제 활성화가 많이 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낙후되어 있던 이 남구 쪽이 주택가에서 이미지가 많이 벗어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인프라 같은 경우에도 반경 이 킬로미터 안에 현대 동아백화점하고 뭐 대형마트가 위치해 있고 영대병원, 남구보건소가 가깝게 있어서 의료 환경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 오늘 이렇게 이편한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를 함께 둘러보았습니다. 더블 역세권이라 확실한 장점이 있지만 남구라는 지역적 특성과 이제 분양가에 대해서 신중히 고려해야 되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뭐 선택하시기에 앞서 꼼꼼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쇼티비 보시면 모델하우스 영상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아파트에 대한 이제 영상들이 많거든요. 그런 거 꼼꼼하게 비교하시면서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아쇼티비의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